논어 태백 제8. 자왈 태백은 기가이 지덕야이의로다. 삼이 천하양하되 민무득이 칭언이온여. 자왈 공이 무례 즉 로하고 신이 무례 즉 시하고 용이 무례 즉 란하고 직이 무례 즉 교니라. 군자 도거친이면 즉 민흥어인하고 고구를 불류면 즉 민불투니라. 증자 유질하자 소문제자왈 개여족하며 개여수하라. 시운 전전긍긍하며 여림심연하며 열이박빙이라 하니 이금 이후에사 오지면부로라 소자. 증자 유질 이어신을 맹경자 문지러니 증자 언왈 조지장사의 기명야애하고 인지장사의 기언야 선이니라. 군자소 기호도자 삼이니 동용모의 사원포만의며 정안세계 사근신의며 출사기의 사원비폐의니 변두지산언 즉 유사존이니라. 증자왈 이능으로 문어불능하며 이다로 문어과하며 유양무하며 실약허하며 범위불교를 석자오우 상종사어 사의러니라. 증자왈 가이탁 육척지고하며 가이기 백리지명이요 임대절이 불가탈야면 군자인여아 군자인야니라. 증자왈 사불가이 불홍의니 임중이 도원이니라. 이니 위김이니 불력중호와 사이후이니 불력원호와 자왈흥어시하며 이벌애하며 성어악이니라. 자왈민은 가사유지언이와 불가사지지니라.
자왈 호용질빈이 난야요 인이불인을 질지이심이 난야니라. 자왈 여유주공지제지미오도 사교찰인이면 기연은 부족관야이니라. 자왈 삼년하게 부지어곡을 불이등야니라. 자왈 독신호악하며 수사선도니라. 위방불입하고 난방불거하며 천하유도즉 현하고 무도즉 은이니라. 방유도에 빈차천원이 치하며 방무도엔 부차기연이 치하니라. 자왈 부재기위하얀 불모기정이니라. 자왈 사지지시에 관저지라니 양양호 영이제러니라. 자왈 광이부직하며 통이불원하며 공공이 불신을 오부지지의로라. 자왈 학여불급이요 유공실지니라. 자왈 외외호라 순우지유천하야이 불예언이요. 자왈 대제라 요지위군야요 외외호 유천이 위대여신을 유요칙지하시니 당탕호 민무능명언이로다. 외외호 기유성공야요 환호기유문장이요. 순이 유신오인이 천하치하니라. 무왕이 왈여요 난신십인호라. 공자왈 재난이 불기연호와 당우지제 어사위성호대 유부인언이라 구인이니라. 삼분천하에 유기이하샤 이복사은하시니 주지덕은 기가이 지덕냐 이의로다. 자왈 우는 오무간연의로다. 비음식이 치효호 기신하시며 악의복이 치미호 불면하시며 비궁실이 진력호 구역하시니 우는 오무간연의로다.